강! 강! 꿀벌 프로로 같은 프로한테 마트월킹 받으면 만치지라고요? 바로 가자. 아, 왜 이렇게 안 잡혀 이거? 그 똥개비야 이거. 잡혔다. 역시 게임은 욕을 해야 돼. 아, 장난하나. 야, 어떻게 포로가 한 마리도 없어?
미쳤다고? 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순방 삼만 오케이. 또 내가 순방, 순방 머신이잖아. 홍순신. <laughs> 뭐야 이거?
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.
와. <laughs> 디원님. 또 나오네 그냥. 아, 근데 구고, 구고물은 진짜 에바예요. 이거 육고물하고 감시자 올리고 포수 이런 거 올리는 게 나아. 구고물은 난이도에 비해 너무 너무 약해. 너무 쓸데가리가 없어. 앞에 이성작이 잘 돼서 막 렙업 치고 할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메디템이 조금 회복해야지. 약간 사고 날 것 같다? 그렇지. 오케이.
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.
얘를 넣을까 얘를 넣을까. 무조건 이길 것 같고.
폭력은
아, 갱플 정말 맛있겠네. 아, 근데 대검 들고 있어서 인기가 너무 많겠다. 어, 어, 아, 레벨 한 번 더 눌렀어. 아, 미... 오, 스택 힐 낭낭하다잉? 좋다. 매복자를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네, 바, 아, 얘는 파우, 파우더 이성이 두 개라. 와, 근데 너무 세다. 아니, 카밀. <laughs> 카밀 미친 거예요? 데미지 왜 이래? 와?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보았지.
수고했다.
와, 진짜 개맛있... 어? 이거, 이거 코르키템이거든요, 이거? 와, 진짜 미친 걸까? 주작 아닙니다. 저는 키지 않았어요. 아니, 어제부터 이상해. 아니, 너무 막 다 나온다니까? 이게 어제 너무 잘 돼가지고 오늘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배그나 치려고 왔는데 지금 탱템이 없어서 이걸로 탱 하나 해도 되는데 탱 하나 하자 이걸로.
같은 존재지.
어, 잠깐만. <laughs> 두 개 만듦. 괜찮아, 사소해 사소해.
저 팀이 한 방 먹었지만 이게 끝.
와, 왔다리야. 트럭 가자 이거. 이제 럭키 럼블만 뜨면 되지? 뭐 에코는 당연히 나와줄 것 같고 스웨인 진짜 잡아놓자 참.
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
사용변으로 한번 가보자. 어, 여기 좀 빡센데? 삼 코 이성이 있어서? 그래도 고물상이라 보호막이 쉽지 않거든요. 갱플 이성 어떻게 안 되나?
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
우와! 와, 진짜 너무 아니 아니 어머 어머 갱플 이성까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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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냥 레벨 해버려. 여기서 장갑 이거예요. 가시고요. 이온 하나 주고. 그렇기는 한데 템을 만들어서 쓸 수 있으니까 이게 좋아. 유리대포. 이게 고물상한테 진짜 좋은 것 같아. 왜냐면은 뒤에 체력이 구십 퍼센트로 돼도 보호막 때문에 쉽게 안 죽어요 이게. 근데 배리어 때문에 이거 진짜 피해 증폭만 되지. 포로 어때? 포로 뚠뚠해진 거 어때?
아, 노래가 딱 나왔네. 내가 제일 잘 나가. 내가 제일 잘 나가. 제목! 핸들이 고장난 에이톤 트럭.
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어?
진보는 나의 힘.
미친 거 아니야? 나 진짜 왜, 왜, 왜 그러는 거예요? 나 왜 이렇게 나 도와줘? 아니, 그리고 앨리스 이거 빨리 이속 찍혀야 되는데.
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.
이거 뭐예요, 체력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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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친 거 아니야? 트위치 잡아야 되는데? 오, 나이스. 에코가 잡고 갔어. 와. 어, 잠깐만. 여기 너무 태산인데? 잠깐만요. 그래도 나름 아직 트런들 조금 탄탄한 편. 와, 뒷라인 에코가 다친다? 나 무슨 걱정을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?
내가 냉혹한.
아, 명함? 명함으로 해서 고물상 하나 껴줄까 이거? 제이스? 그럼 진짜 초 fast인데? 이포스라도 할 수 있으니까? 제발! 와! 미친 새끼. 어, 여기서 끊기나? 아니야, 아니야. 나는 죽지 않아. 죽지 않아. 죽지 않아. 우와.
진보는 나의 힘.
난 내 방식대로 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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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래. 어? 대금 빼고, 대검 빼고 왜요? 이거, 이게 삼신기 아님? 방파 확정이라? 아, 진짜?
잡아보시지.
오케이. 다음번에는 그렇게 해봄. 아, 나 또 이, 나, 이, 나 진짜 스 미치겠네. 새끼가 내 백피 끊었어. 야, 심지어 클론인데. 핸들을 고쳐버렸어. <laughs> 아니, 뭐 다, 다, 다 무슨 제이스 쓰고 있냐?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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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어, 미쳤나봐 저기 하딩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.
털어. 어. 아니 럼블이 안 나오고 왜 럼블이랑 제이스 다 써가지고 씨. 야, 어쨌든 어쨌든 일은 잘한다. 자리 한 자리 하시잖아. 한 잔에 오코이성인데 그래도 체력이 있잖아. 어, 탱커 하나 있다 쳐. 아, 나 스 미치겠네 진짜. 이거 이거 치워라 이거. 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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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리스 고물상의 수맹이 진짜 신의 한 수지 않았나. 그렇지. 뛰어들기 먹었었구나. 이쪽으로 뛰어드네. 앨리스야, 거기가 아닌데? 앨리스 다시 여기로 와야 될 것 같은데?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? 너 뭐해? 앨리스야, 거기가 아니라고. 야! 아, 나 진짜. 지켜. 야, 잠깐만, 모데가 뒤로 가면 안 되지. 그치, 웃겼잖아. 와, 이건 어떻게 해도 안 되는데? 와, 못 이긴다?